네, 뉴비 모코코가 좀 브리핑을 해드리자면은 고시, 그 극신으로 가게 되면은 얘를 넣으면 넣을수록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홍염이 팔 레벨, 구 레벨만 올라가더라도 그 급습 스킬들이 너무 빨리 돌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고민 중인 게 귀걸이 하나를 특화로 넣으면은 고신이 되는 거고 귀걸이를 신속으로 넣으면은 극신이 되는 건데, 그거 좀 이따가 그 뭐냐 아이스팩으로 한번 조회해 볼 거예요. 랭커 세팅을 한번 볼까요? 그러면 진짜 좀 공부를 좀 하고 해볼까? 와, 잠깐만 한번 봅시다. 이분이 지금 어 이분은 잠깐만 왜 이거 좀 잠깐만 공부를 좀 해야 되겠다. 회심이 뭔데요? 와, 그러면은 그래가지고 특화 비중이 더 높네요. 그러면 그때 가서 바꾸기에는 너무 늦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이분은 맞네. 이분이 이분이 고신속이네요. 그러면은 여기서 치명을 갔네. 근데 잠깐만, 이게 이거는 어떤 것 때문에 주는 거예요? 치명을 주는 게 특화를 주는 게 아니에요, 귀걸이에서? 다리는 치명타 적중률을 올려주고 회심은 치명타 피해를 올려주는 거야. 아, 크확을 올려주냐 크뎀을 올려주냐의 차이인 거구나. 엘릭서를 나중에 간다고 했을 때 그러면 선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달인으로 갈 거냐 회심으로 갈 거냐? <laughs> 아, 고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아. <laughs> 그러니까 엘릭서에 따라서 결과를 보고 제가 바꿔야 되는 거죠. 그걸 따라서. 예를 들어서 귀걸이를 제가 특화를 맞추면 특화 귀걸이 못 쓰는 거 아니에요? 요거 조건에 맞는 특화를 새로 맞춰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는 그때 가서 결정해도 안 늦는 건가 그러면은? 이분은 반지를 특화로 빼셨네. 갈증 리퍼로 하드 에키드나 퍼클 하신 분 영상 있는데 그분 거 한번 봐보시는 거 어떤가요? 어, 이분도 특화를 가져갔네요. 특화가 구백이라는 거는 아, 맞네. 귀걸이에서 특화를 가져가셨고 나머지는 신속 세팅이시네. 자, 그러면 요걸 한번 볼게요. 고신속으로 가기로 했으니까 귀걸이 하나 특화로 바꿔주고 한번 검색해봅시다. 얼마 나올까? 한 십만... 아, 좀 비싸긴 하네. 두 눈 뜨고 봐도 십사만 골드네. <laughs> 하지만 어쩔 수 없어. 사는 거 제대로 사야 돼. 얘가 왜 이렇게 비싸냐? <laughs> 맞네. 직각이 반지로 내려갔네. 야, 십일만 골에서 육만 골로 내려왔네. 그 직각 유물 말씀하셨잖아요, 웨일님. 제가 그거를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새벽에. 직각을 유물로 맞추잖아요. 나중에가 제가 뭔가 후회할 것 같아서 반지를 칠십으로 낮춰가지고 얘를 각인을 직각을 먹이라는 거잖아요, 여기다가. 그러면 얘네들이 오지게 싸지니까, 윗동네 애들이. 와, 가격 많이 싸졌다. 맞네. 갈증이 여기로 빠지네요.
아, 그러면은 진짜 얘가 밥도둑이긴 하네. 얘랑 똑같은 옵션으로 나중에 품질 올라간 것만 내가 매일 접속해가지고 경매장 보면서 하면 된다는 거잖아. 그쵸? 근데 저러면 유물 타협이랑 결말이 뭐가 달라지나요? 이거 한번 유물로 한번 넣어볼까요? 궁금한데? 야, 이거 근데 개짜친다. 근데 이거 진짜. 아니, 이게 약간 자존심 상하네. 아, 싸게 하고 다시 맞춘다고? 이거를 싹 다 다시 삼만 골드 갖다가 올 고대. 그쵸? 올 고대로 간 다음에 쭉 가져가도 된다잖아요. 그쵸? 단점 같은 경우는 가격이 비싸다죠. 올 고대지만 반지를 직각으로 타협. 네, 요거의 장점은 가격이 많이 싸진다. 반지 매물 찾아서 품질 올려야 한다. 고대 플러스 유물, 반지 직각. 요렇게 엄청 저렴해진다. 매물 싹 다 맞춰야 하기 때문에 이중지출 플러스 페온. 예를 들어서 갈증 기대 공감 이가 붙어 있으면은 백 퍼센트 얘랑 일치하는 놈으로 맞추거나 아니면 아예 싹 갈아엎어야 되는 거잖아요. 요렇게 세 가지 선택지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얘를 하나를 바꾸기 위해서 진짜 오랜 시간 존버하거나 아니면은 그냥 아예 싹 갈아엎거나, 그러면은 결국은 이게 발생한다는 거죠. 지금 편하자는 것보다. 반지가 직각으로 품질이 낮아지면은 지금은 일단은 쓸만하겠지만 나중에 결국은 똑같다는 거죠. 이십만, 삼십만 골드가 넘어가. 와, 이거 좀 임시 타협을 해야 되겠다 싶겠는데 그 누군가한테 부끄러워지고 싶지 않아요. 난 사실 그게 제일 커요. 아니, 이 사람은 아이템 그냥 방장이라는 이유로 어, 조금 싸게 해가지고 가려고 하네? 약간 그런 거. 중요한 건 그거예요. 내가 공대장을 잡을 자격이 생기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은 결국은 내가 그걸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는 올 고대 세팅에 네, 부끄럽지 않게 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 반지를 빼볼까요? 반지를 특화로 빼고 해볼까? 반지가 특화로 빠지니까 가격이 확 내려가네. 근데 특화비가 달라지는구나. 여기서 삼백이 올라가야 되는데 이백밖에 안 올라가니까. 신속이 삼백이 빠지고 올라가는 거니까 천사백팔십에 칠백이 되는 거네. 저렇게 맞췄을 때 신속이 몇 나오는지를 봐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얘가 지금 최초가 몇인지를 모르잖아요. 얘 빼면은 나오네. 육십사, 육십이네요. 여기서 지금 일 점 일 점 일을 해야 된다는 거죠. 패 때문에. 이게 지금 반지로 뺐을 때예요. 천오백칠십육. 그러면 이게 만약에 지금 요걸로 빠진다고 하면은 신속이 백이 더 빠지는 거네요. 곱하기 일 점 일 하면은 이게 지금 고신속. 여기서 지금 아 다른 거 다 필요 없구나. 질증만 넣으면 되는구나. 그럼 요 상태가 지금 제가 반지를 뺐을 때의 신속이라는 거죠. 아, 보석 설정도 해야 되는구나. 아니죠. 칠 렙 기준으로 안 해도 되는 게 일 년 뒤에 제 미래입니다. 오케이. 이게 지금 질증을 받은 거란 말이죠.
갈증을 터뜨리면은 백삼십팔. 아, 백사십 퍼센트가 limit구나. 아, 이해했다. 아, 질증을 그런 식으로 적용시키는 거구나. 여기에다가 만찬 먹으면은 백사십이 되니까 오버되지 않게끔만 하면 된다는 거네요. 아, 이제야 이해했다. 만약에 여기서 제가 이거를 천사백육십육으로 바꾸면은 그러면은 공속이 얼마나 내려가는지 한번 볼게요. 이거 먹였을 때. 귀걸이를 바꾸면은 일 퍼센트 초과인가요? 그러면 결론이 나왔네요. 귀걸이도 일 퍼센트 초과, 그 다음에 반지가 이 퍼센트 초과. 드디어 이제 점점 저희 결론에 가까워져 가고 있어요. 맞네, 만골드 빠지네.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품질을 한번 볼게요. 펜던트가 제일 중요하니까 펜던트 일단 구십오 넣고 한번 해볼게요. 오, 잠깐만, 이거 괜찮은데요? 구십오, 구십삼, 구십팔, 구십이, 구십칠인데? 십오만 골드? 아, 존나 비싸네. <laughs> 야, 내가 지금까지 로아하면서 열심히 코 묻은 돈 모은 거 칠만 골드. 여러분, 요거 지금 제가 팔만 골드 모아야 되거든요. 제가 아바타 팔리는데 조금 시간 걸릴 것 같아가지고 그 실리안에서 좀 약간 대출 가능하신 분 계실까요? 내가 진짜 새벽에 돌만 오십 트 안 했으면은. 어, 울룰님 감사합니다. 이거 제가 바로 갚을게요. 됐다. 십육만 골드 됐다. 바로 바로 쇼핑합시다. 오케이. 딱 요거 나오죠. 십오. 존나 비싸네. 아, 진짜. 어, 잠깐만. 아니, 이게 반감이 똑같아요. 디버프가. 디버프가 똑같은데 칠 품 올라가는데 이만 골 비싸지는데? 신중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나중에 싹 다 갈아엎을 거면은 이게 의미 없지 않아요? 얘가 의미가 없어지잖아. 싹 다 나머지 백 품 맞출 거면은. 일단 둘 다 고정? 오케이. 아, 또 저런 매물이 있네 또. 아, 얘는 삼을 살 수가 없어요. 안타깝게도. 왜냐? 제 어머 같은 돌의 이동속도 감소가 이가 붙어있기 때문이죠. 이거 만약에 이동속도 감소 일 붙었으면은 이거 살 수 있었겠다. 구십팔짜리. 활성도 일이거든요. 근데 품질 오 올라간다. 이러면 얘도 킵이죠. 자, 그럼 이제 관심 대상 한번 볼게요. 어, 보고 아까 뭐 팔린 거, 어, 이거 이렇게 뜨면 안 뜬 거죠. 그리고 이제 이게 문제인 거죠. 얘가 문제지. 품질 백을 보고 이만 골드를 가져가는 낭만을 챙길 거냐, 아니면은 그냥 깔끔하게 전부 다 올 보품으로 가고 이만 골드를 아낄 거냐. 이게 사실 이만 원 차이니까. 아, 이거는 근데 낭만 따라가는 게 맞겠죠? 이건 졸업이잖아. 저는 괜찮다고 보는데 직각 들어가 있어서. 근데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내가 제가 나중에 구칠도를 맞출 정도의 짬이면은 이게 값어치가 없지 않을까요? 저한테는? 나중에 내가 구칠도 깎을 때 이게 크게 올까? 얘가 감가 먹는 게? 그러면 얘 빼고 그 다음에 얘 빼고, 그러면 지금 요렇게 다섯 개죠. 십칠, 십팔. 야, 이만! 여러분 이만만 더. <laughs> 여러분 이만, 이만 골만. 제발. 나 지금 급해. 이만 골만. 버즈님 갚을게요. 제가 저거 십팔만 칠천.
아! 아니야, 진짜 이거 소름 돋는 게 마지막이잖아 얘가. 나 이거 사고서 팔린 거 봤을 수도 있어. 한순간 팔려봐 조지는 거예요, 물리는 거예요. 아, 얘를 그냥 빼요? 만골드짜리 계산하고. 아, 요렇게. 야, 그러면은 미래가 달라졌는데요. 라우리엘이 현재를 비튼 거 마냥 품질 백의 미래가 사라졌어. 아. <laughs> 하나만 품질 백이면 좀 이상하니까. 그럴 바에야 안 맞추겠습니다. 이걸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냥 펜던트 구십오로 가져가고 나머지 구십 품질로 맞췄다고 생각하면 되잖아요. 마음 편하게. 이걸로 가자. 됐어. 끝. 여기서 만약에 빨간불 들어온다. 그러면 저는 이제 오늘 방송 끝날 수도 있습니다. 여기다가 갈증 넣고 돌대 넣고. 이로써 이제 세팅은 다 끝났어요. 제가 이제 특성비가 조금 바뀌죠. 아, 다행이다. 됐네요, 됐네요.